물가가 가장 비싼 나라 Top5를 소개합니다. 5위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동남아시아의 금융 허브로 높은 생활비와 주거비로 유명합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이 비싸며 음식과 교통비도 다른 나라에 비해 높습니다. 하지만 효율적인 교통 시스템과 고품질의 인프라가 큰 장점입니다. 4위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는 지리적 고립과 수입 의존도로 인해 생활비가 매우 비쌉니다. 식료품과 외식비가 비싸고 특히 겨울철 에너지 비용도 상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자연 경관과 생활 수준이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요인입니다. 3위 덴마크. 덴마크는 높은 세금과 물가로 유명하며 주거비와 외식비가 특히 비쌉니다. 코펜하겐은 세계에서 물가가 가장 높은 도시 중 하나로 꼽히며 그만큼 복지와 생활 수준도 높은 나라입니다. 2위 스위스. 스위스는 세계적인 고소득 국가로 물가 또한 매우 높습니다. 특히 취리히와 제네바 같은 도시는 주거비와 외식비가 비싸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안정적인 경제와 고품질 의료 서비스 덕분에 삶의 질은 매우 높습니다. 1위 모나코. 모나코는 부유층의 천국으로 부동산 가격과 생활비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부유한 사람들의 세금 혜택과 정치적 안정성 덕분에 전 세계 부자들이 몰리며 물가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비쌉니다. 이렇게 물가가 가장 비싼 나라들을 살펴봤습니다. 높은 생활 수준과 경제적 안정성을 자랑하지만 그만큼 거주나 여행 시 부담이 큰 곳들이죠. 여러분은 이 중 어느 나라를 가장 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